여러분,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고 평생을 살아가는 가운데 항상 고백을 하고 다짐을 합니다. 이번만은, 이번만은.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는 넘어지고 흔들립니다. 우리를 붙들어주는 분이 우리의 부모님들이고 우리의 동역자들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할 수 있는 한계가 다다랐을 때, 모든 사람이 다 포기했을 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선하시고 의로우심으로 우리를 지금까지 남겨두셨습니다. 우리가 일생을 어제 수능시험 때문에 포기하려는 친구도 있고 자책하고 자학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를 붙드시는 분은 긍휼에 풍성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죄악 가운데 우리를 돌이키사 하나님의 백성으로 은혜 베풀어 주셔서 돌아오게까지 하시고 남겨두게까지 하셨사오나, 그러나 우리가 얼마 지나지 않아 그 가증한 일과 죄악과 통혼함으로 하나님을 저버리고 배신하였습니다. 그것이 과거의 일이 아니라 오늘의 일이고 그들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죄악임을 고백하오니 주여 은혜와 자비를 베푸소서. 속히 우리가 돌이킬 수 있는 믿음을 더해 주옵소서. 오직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죄악이 말같이 씻겨지며 그 모든 붉은 피로 말미암아 주님을 바라며 소망하며 오늘도 걸어갈 수 있는 담력을 얻어가오니 성소의 휘장이 끊어졌고 찢겨졌고 이제 주님 앞에 오로지 예수 이름, 그 이름만 붙들고 담대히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를 구원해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붙드시는 주여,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리오니 주여 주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무슨 말을 해야 합니까? 우리의 상태는 구절에 보니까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가 노예가 되었다는 상태, 상황은 어떤 일입니까? 자유롭지 않다는 겁니다. 자유롭게 다닌다 할지라도 노예의 신분은 언제든지 그 자유가 박탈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뭡니까? 영적인 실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죄악과 저주와 멸망 가운데 원수마귀 사단의 손에 붙들려져 있기 때문에 인생에 있어서 단 한 사람도 아무리 그 부모와 아무리 그 배경이 좋다고 할지라도 반드시 저와 여러분은 일생의 중요한 시기를 맞이해야 합니다.
수능을 시험 쳤던 친구들은 어제가 중요했고 앞으로 또한 어, 내가 가고 싶은 학교를 지원해야겠지만 하나하나의 어떤 사건들이 있겠지만 여러분, 그것은 사실은요 다 지나가는 일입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 지나가는 일입니다. 근데 지나가지 않고 끝까지 반드시 요구하고 질문하고 그리고 어, 해결해야만 되는 문제는 무슨 문제입니까? 우리 구원의 문제입니다. 영혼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의 상태가 어떠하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이 말은 괜찮다는 말이 아닙니다. 비록 노예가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건지신다는 말인데, 문제는 건지시는 하나님 앞에 계속 계속 우리가 해방과 자유함으로 우리 앞을 가로막았던 그 시체가 썩어 나가고 있는 그 돌무덤 속의 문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그 문을 열어 박차고 열고 깨, 잠에서 깨어나서 나가야 되는데 우리의 영적인 실존은 여전히 깊은 어둠 속에 침잠하여서 깊은 잠을 자는 것, 마치 코마 상태, 식물인간 상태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이 산다고 살았다고 말은 하지만 죽어있는 영적 상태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어떻게 벗어나겠습니까? 어떻게 벗어나야 합니까? 우리가 할 말은 없습니다. 그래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자녀를 키우고 또한 우리가 장성해 가면서 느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부모님이 기뻐하고 좋아하는 것은 자녀가 잘 되고 잘하고 성공하는 것을 물론 좋아하겠지만, 기뻐하시겠지만, 정작 가장 기뻐할 때가 뭐냐면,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또한 기억나십니까? 인정할 때입니다. 아빠, 아버지 혹은 말하지 못하는 이 아이가 목을 가누고 태어나서 그리고 옹알이를 하고 또 아장아장 걷고 기고하면서 처음으로 아빠, 엄마를 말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의식적으로 아, 이 사람이 내 엄마다, 아빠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자기의 의지를 가지고 부를 때, 그 이름을 불러줄 때 그것만큼 복된 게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실수를 하고 해도 나를 붙드시는 분이 내 부모다, 나를 지켜줄 거야 라는 것을 알고 달려갈 때, 그때 그 부분은 모든 것을 다해 채워주고 싶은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시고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문제 많은 영적인 고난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고 달려나가기만 한다면 우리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그 선하심은 풍성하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약속하십니다. 문제는 오늘 질문을 해야 됩니다. 이제 무슨 말을 할까요? 무슨 말 할 수 있는 거리가 과연 있느냐? 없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첫 번째입니다. 우리의 죄악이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악이 큽니다. 어떤 죄악입니까? 영적으로 노예 상태에 있습니다. 종살이하고 있습니다. 아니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나는 자유롭고 나는 괜찮다라지만 우리는 맘몬신, 돈에 매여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에 매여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 그대로 자녀에게 매여 있습니다. 그것이 마치 신인 양, 그것이 마치 하나님인 양, 이것만 있으면 살아남을 것 같이 말하지만 그러나 실제로는 영적인 거지 상태요. 그리고 영적인 종살이를 하고 있는 노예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하는 모든 것들이 자유롭지 않아요. 하는 모든 것들이 죄악의 뿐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죄의 종노릇을 하고 마귀의 종노릇을 하고 사단의 종노릇을 하기 때문에 그 하는 모든 것들이 악할 따름이라고 로마서에서는 말씀하죠. 또한 십 절에 보니까 계명을 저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있는데 십 절에 보면 그 계명들을 하나하나 하나 저버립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을 하오리까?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성전을 세우고 무너진 것을 수리하기 위해서 저 먼 곳에서 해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쳐주셨는데 우리는 도리어 그 울타리를 무너뜨리고 그리고 스스로 자멸하게 되는 것. 우리는 범죄하였다는 겁니다. 계명을 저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할 말이 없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죄악이 큰 이유입니다. 세 번째는 뭡니까? 십삼 절에 보면 우리 스스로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해요? 악한 행실과 큰 죄를 지었다고 십삼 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볼까요? 어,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나. 왜 이렇게 됐냐고 하나님 앞에 항변하면서 따지잖아요. 근데 실제로 돌이켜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못되게 잘못하게 심판의 구렁텅이에 던져놓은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일은 우리의 큰 죄악과 악한 행실로 말미암아 그렇게 되었다고 분명히 말하죠. 쉽게 말해서 여러분 시체말로 당해도 싸다라는 겁니다. 내가 다시 생각해봐도 아, 이건 누구 실수나 누가 의도가 아니라 내가 당해도 싸구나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영적으로는 노예 생활입니다. 그리고 그 삶의 원칙은 계명과 상관없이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그 결과로 그들에게, 나에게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가 들어온 것이죠. 그럼 자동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모든 일을 당한 것이죠. 십사 절에는 말합니다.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통혼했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말하죠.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과 통혼하리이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안 된다는 거 알고 어떻게 했냐면 팔십 년 후에, 여러분 이 놀라운 포로 귀환의 팔십 년 후에 팔십 년 후에 다시 에스라가 돌아와서 보니까 망연자실할 만큼 우리가 어떻게 망해서 포로로 끌려갔다가 도저히 살아남을 수 없는 가운데 다시 돌아와서 고레스 왕의 칙령을 통해서 성전도 재건하고 성벽도 보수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힘겨운 가운데 주님 바라보고 가겠다고 결단하고 거룩하게 살겠다고 믿음에 고백했는데 두 세대도 세 세대도 채 지나지 않는 팔십 년 만에 와서 보니까 제사장, 레위인, 그 다음에 일반 백성, 아니 지도자는 더해서 더 자신의 자녀들을 이방인에게 주고 또한 자신도 이방의 아내들을 취하는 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부분들, 과연 우리가 이래야 되느냐라는 부분. 그래서 우리의 죄악이 큽니다라는 겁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을 우리가 자랑하겠습니까? 뭐가 잘났다고 목을 쳐들겠습니까? 우리의 죄악이 큽니다. 과거를 생각할 게 없습니다. 지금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소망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이렇게 자책만 하고 이렇게 신태, 신세 한탄만 하고 살 수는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추수감사절까지 이 특별 새벽기도까지 하면서 뭘 보십니까? 아, 안 된다. 망했다. 이제 어쩔 수 없다. 이렇게 한탄만 하고 신세 한탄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우리의 죄악이 큰 것을 알고 구체적으로 고백했다면 바로 그 다음에 연결되어질 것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무엇입니까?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영원합니다. 우리의 죄악은 큽니다. 그런 만큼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영원합니다. 엉망 같은 죄악이라고 그 어떤 큰 문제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영원하고 놀랍고 완전하고 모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처음부터 범죄한 우리들을 돌이키시면서 뭐 하셨냐면 울타리를 치신 것이죠. 구 절입니다. 울타리를 치셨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었는데 긍휼을 주셔서 다시 돌이켜서 성전도 성벽도 재건하고 보수하게 만들어 주시면서 뭐 하셨냐면 울타리를 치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는 그 울타리를 허물고 넘어서서 다시 또 죄악을 범하고 있을 그때 하나님께서는 십이 절에 보면 그 아름다운 땅을 영원한 유산으로 약속하셨음을 다시금 기억하게 말씀합니다. 어떻게 말씀합니까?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였더니. 무슨 말입니까? 이 가나안 땅이란 곳은 참으로 신기한 것이 뭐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너무나도 더러운 것이다. 근데 땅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사람이 더러운 것이다. 그 땅은 아름답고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고 그 땅은 자손들에게 물려줄 만큼 유산으로 줄 만큼 좋은 땅이다. 근데 왜 이 땅이 더럽느냐? 그래서 너희들이 들어가서 제사장 나라가 되고 너희들이 들어가서 그 가나안 땅을 진멸하고 다 무너뜨려 버리고 거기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나라로 너희가 살아야 될 것이다. 이것을 행한다. 그러면 이 땅의 아름다움과 이 땅의 토지의 유산들을 또한 많은 열매들을 얻을 거란 겁니다. 여러분, 그 땅이 과연 가나안 땅만 그렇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가나안이 어디입니까? 우리의 직장 현장이고 우리의 가정 현장이고 이 몸된 교회의 현장입니다. 이러쿵저러쿵 이런 말 저런 말 많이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그곳에 입을 닫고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판단을 하지 말고 말씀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생각과 판단 속에서는 복잡해져요. 그리고 우리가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근데 기도와 말씀 속에 엎드리면 명확해져요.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에스라가 한 게 딴 게 아닙니다. 과거에 있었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또 넘어졌냐면 저들의 죄라고 그랬어요. 우리 조상의 죄라고 그랬어요. 과거의 문제라고 그랬습니다. 어, 우리의 조상들이 잘못했다고. 또 오늘도 어, 고백할 수 있지 않습니까? 팔십 년 전에는 안 그랬는데 이 차 귀환을 하고 보니까 일 차 귀환했던 그들이 아유, 안 되겠다고. 이건 문제라고. 사 개월밖에 안 지났는데 무슨 말 하겠습니까, 진짜로. 근데 뭐라고 말하냐면 그들의 죄가 아니라 저들의 죄가 아니라 우리 죄라고 그랬습니다. 그때서부터 문제는 새롭게 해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내 문제입니다. 나의 죄악입니다. 라고 들어갈 때 그 현장은 바뀌는 겁니다. 희망과 소망이 없는 조직과 현장이 어느 곳인지 압니까? 학교에서도 선생님들이나 친구들이나 또한 우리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아, 이 회사는 안 된다 그럽니다. 우리 집은 망했다 그럽니다. 아, 이 학교나 이, 이 회사는 불가능하다. 우리 교회는 어렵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의 일원 아닙니까? 우리 가정의 가족 구성원 아닙니까? 우리 학교에 우리 직장에 다니는 나는 그 속한 사람 아닙니까? 나와 그 현장과 그 문제를 분리시켜버리면 절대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물과 기름처럼 붕붕 떠 있으면서 어떠한 응답도 어떠한 은혜도 그에게는 임하지 않습니다. 에스라는 알았습니다. 저들의 죄가 아니라 나의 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 땅이 더러운 땅이 아니라 정화된 땅, 약속과 소망의 땅으로 변화되어진 곳, 우리의 후손들에게까지 유산으로 넘겨줄 만큼 복된 땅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쳐서 십삼 절에 보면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습니다. 어느 만큼요? 지금 이렇게까지. 이렇게 망하고 가증하고 무너질 만한 곳에 다시 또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셔서 에스라와 그 오천여 명 되는 백성들을 이 차 귀환을 만들어서 이만큼 남겨주셨으니까 그럼 막 위로하는 거죠. 넘어져 있지 말자. 포기하고 있지 말자. 이런 줄 알고 나는 고통스러워서 옷을 찢고 수염을 뽑고 막 이렇게 엎드렸지만 하나님 이것까지 아시고 이만큼 우리를 남겨두셔서 다시금 보내주셨지 않냐. 그러면 이거 너희들 죄이고 우리만 따로 아니라 우리 죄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라도 하나님 우리에게 남겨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이 한 줌 남은 소망을 다시 쏟아버리겠느냐. 그럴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고백하죠. 십오 절에 고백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주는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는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한 사람도 그 앞에 나는 잘났다 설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말하지 않고 뭐합니까? 음성을 듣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당하게 두 발로 서지 않고 무릎을 꿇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정리하면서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의 죄악은 너무나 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영원하기에 우린 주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결론을 맺으면서 몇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 된다는 겁니다. 이 말은 믿음의 공동체로 선다는 겁니다. 에스라는 절대로 나누지 않았습니다. 비록 타락하고 넘어지고 있는, 통혼하고 있는 팔십 년 전에 귀환했던 그 백성들의 후손이지만, 그러나 그들과 나를 나누지 않고 우리는 언약 공동체다. 불신자들은 운명 공동체지만 우리는 언약 공동체다. 그리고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죄를 고백합니다.
과거 조상들의 죄고 이건 너희 문제야 이렇게 하지 않고 그들의 죄가 아니라 나의 죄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그 공동체 속에 들어가서 그 분명한 죄악을 고백합니다. 어떤 거였습니까? 가증한 행위였습니다. 우상숭배와 통혼이었습니다. 그걸 얼버무리지 않습니다. 나중에 이 고백 가운데 백성들이 스스로 갱신하여서 그 통혼을 파쇄합니다. 파괴합니다. 그것은 결국 얼버무리며 대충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핀셋같이 메스를 들고 우리에게 있는 직접적인 문제들을 파헤치는 겁니다. 아프죠. 근데 그 아픔이 아픔으로 끝나지 않는 것은 이 변화를 추구한 겁니다. 실제로 갱신하겠다고 아픈 속살을 드러내고 그 문제를 끊어내어 버린 겁니다. 무엇을 붙들고 하나님의 계획이 크다는 겁니다. 우리가 낭망하여 있고 우리가 실수하였고 우리가 가증하게 행하였지만 근데 우리가 다시금 돌이킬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크신 분이고 더 선하신 분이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변하기만 한다면, 믿음만 붙잡는다고 한다면, 이렇게까지 우리를 남겨두신 이유를 우리가 헤아리기만 한다면 다시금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남아있으니까요. 우리를 남겨주셨으니까요. 왜 우리가 이곳에 있습니까? 우리의 죄악이 큽니다. 우리가 흔들리고 나눠집니다. 그러나 하나 되기를 원하고 죄를 고백하고 변화되기를 결단하고 추구했을 때 하나님의 그 크고도 놀라운 인자하심과 사랑이 우리를 흠뻑 덮으시는 겁니다. 그 은혜의 강가에 빠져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흐름 속으로 우리는 내 온몸을 맡기면서 걸어 나가는 것이죠. 주님께서 복 주시고 은혜 베푸실 줄 확신합니다. 여러분, 고백합시다. 나의 죄악, 우리의 죄악은 큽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 그보다 더 크고 놀라웠던 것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이었고 그것은 영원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결단합시다. 우리가 하나된 주의 백성들입니다. 나누지 맙시다. 그리고 우리의 죄악임을 알고 고백합시다. 그걸 고백했다면 머무르지 말고 믿음에 도전을 하고 갱신합시다. 변화를 추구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라도 남아있는 이유는 하나님 다 알고 계심에도 우리를 남겨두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말하지 말고 음성 들으라는 겁니다.
뻣뻣하게 목을 곧추 세워서 바라보지 말고 고개를 숙이고 무릎을 꿇고 엎드리라는 것입니다. 생각과 판단은 복잡하게 하지만 기도와 순종은 명확하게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 인생의 고도를 결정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 오늘 엎드릴 때 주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붙드시는 그 은혜까지 깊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귀한 반석교회 지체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저들과 다르다라는 헛된 선민의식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됨을, 언약의 공동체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자들의 아픔과 혹 고통과 실수와 또한 죄악이 그들의 죄악이 아니라 나의 죄고 우리의 죄임을 고백합니다. 이제 머무르지 않고 새롭게 믿음의 용기를 내고 도전합니다. 주여 돌이켜 주옵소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은 영원합니다. 그 주님만을 의지하고 나아가오니 우리에게 참된 감사와 또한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열망과 소망이 풍성해지게 하옵소서. 믿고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